최근에 또 그런 원전 관련해서 또
오지게 맞았죠, 전반전 끝나고.
개패지지 마 진짜로.
<laughs>
절 보내려고 악의적인 편집을 하지 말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끝나겠다.
<laughs>
그 하... 잘 지내셨어요?
한숨으로 시작을 하는 거야.
잘 지냈어요?
응? 잘 못 지냈어. 축구하다 발목 다쳐가지고.
아, 이전 영상에서 장비에 대해서 소개했잖아요. 그날 경기 들어가자마자 십오 분 만에 발목이 다쳐서 아웃당했습니다.
해명을 하자면 근한이가 자기 몸 푸는 장면을 담고 싶다고 나한테 계속 킥하는 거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찍느라고 몸을 못 풀어가지고. 나 몸 좀 풀면 안 되니? 몇 개를 찍어야 돼? 오 좋아. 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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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졌어. 그날 건졌으니까 그만 찍을게. 나 몸 안 푸냐고 이 새끼야. 경기에 바로 들어와서.
내 인스타 활성이 곧 이 하이브로스 채널의 부흥을 이끌어 올 거예요. <laughs> 뭔 개소리죠? <laughs> 안녕하세요, 하이브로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브로스입니다.
잘 지냈죠, 형?
잘 지냈는데 뭔가 이비에스 뭔가 시작하는 느낌으로 시작을 하네.
<laughs> 이비에스. 또 얘기할 주제가 어떻게 되죠? 가까우면서도 머나먼 나라. <laughs>
사실 예민한 부분이긴 하더라고. 최근에 또 그런 원전 관련해서 또
아, 그거는 뭐 정신, 네. <laughs> 그러니까 그만 얘기해요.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이런 발언들이 조금 조심할 수 있는.
그거 형, 형, 형이 지금 뭐
갑자기 절 보내려고 악의적인 편집을 하지 말고, 아니 갑자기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하니까
갑자기 원전 얘기로 지금.
시작하자마자 바로 끝나겠다.
<laughs> 이걸로 그 이슈를 만들고 난 나갈게.
하이브로스 오태한 씨는 빠졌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 저희 하이브로스 채널의 의견이 아니에요.
이게 관심사긴 관심사예요. 한국 축구와 일본 축구 굉장히 그 큰 관심사이기도 하고 검색을 많이 한다라고 하더라고.
관심도 관심이지만 이 비교가 되는 거죠.
음.
우리나라 축구의 국가대표팀이나 아마추어나 또 프로팀도 있잖아요. 모든 것들이 제일 이제 비교 대상이 되기 쉬운 게 이제 일본 축구, J리그 축구. 일본하고 많이 비교되는 것 같아요, 진짜. 비교하기도 하고 비교되기도 하고.
그렇지. 어쨌든 역사적인 문제를 떠나서 얘기했던 것처럼 또 가까이 있고 비슷하다 보니까 비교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또 한일전의 성적과 관련해서도 굉장히 좀 이슈가 많이 있는 것 같아. 약속의 백 년. 조사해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간략하게 이제 조사를 했던 것들이 있는데, 인상 깊게 봤던 거는 백 년을 준비를 하더라고.
아, 그 수... 네. 조상어 풀어놔봐요, 한번.
Japan's Way라고 백 년을 구상을 해서 일본 축구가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성장을 해야 되는지를 백 년을 바라보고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아마 한 삼십 년 정도쯤 왔을까?
네.
사실 일본이 그렇게 백 년을 준비하면서 아이의 모든 시스템이나 그런 것들을 재정비하고 뜯어고치는 과정에서 왜 실패는 없었겠어.
음.
전체적인 시스템 자체를 딱 백 바라보고 자기네들이 이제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끌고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굉장히 좀 대단하게 좀 느껴지긴 하더라고.
그러면 내가 J리그 있을 때도 백 년의 그 계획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였네?
그 계획 안에 널 영입하는 게 있었을 수도 있는 거야.
<laughs> 근데 왜 난 몰랐지?
다 그들은 계획이 있었던 거야. 이 시기에 영입을 해서 이 시기에, 이 시기에 내보내자. 아마 다 계획이 있었을 거야.
<laughs> 형, 말 된다, 말 된다.
어.
와, 직접 몸으로 난 느껴봤잖아요. 그 백 년의 계획 속에 십 년에서 십오 년 됐을 때 내가 간 건데, 그럼 약간 처음 시작 단계긴 하죠. 그 십분의 일이면 너 정말 체계적이라고 밖에 표현할 수가 없어요.
음.
그 모든 게. 그러니까 그 밑바닥부터 시작한다면 아마추어, 뭐 유스, 뭐 프로, 국가대표, 심지어는 이제 팬들 크게 봤을 때는 그 팬 문화층까지 체계적으로 뭔가 이 목적을 갖고 하는 거지.
유소년부터 시작해, 시작을 해서 이게 기량을 차곡차곡 뭔가 쌓아가는 거는 뭐 당연하지만 결국에는 축구 산업이 뭔가 성장을 해야 이게 지속적으로 발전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 중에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난 관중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생활체육도 마찬가지고 관중들이 자꾸 국내 자국 리그나 축구에 뭔가 관심을 가져야 뭔가 수익으로 창출이 연결이 되고 선수를 뭐 육성을 하고야 이런, 이런 사이클이 잘 되는 느낌인데, 그런 전략으로 어쨌든 선수들이 그 지역사회에서 지역 주민들하고 가까이 하는 이벤트나 행사들이 굉장히 많나 봐.
맞아, 맞아. 돈도 쓰고.
그리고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나 봐. 근데 너가 어쨌든 일본에 있었으니까.
나 맨 주마다 담배꽁초 주스러 나갔어요. 쓰레기 주스러. 주마다 그런 해- 이 행사나 이벤트가 있었어. 그래서 음. 선수들이 이제 오전에 운동하고 점심 다 같이 먹고 이게 있다, 참여를 해야 된다. 그래서 선수들이 그냥 유니폼 입고 우리 유니폼 입고 쓰레기 봉투 하나씩 들고 나가는 거야. 근데 그 개 중에 정말 일본에서 유명한 선수도 있죠. 뭐 따지고 보면 나카자와 유지라는 선수랑 그 일본 대표팀에서도 엄청 유명한 사자머리로 엄청, 예, 중앙수비 알죠?
어... 중앙수비, 중앙수비, 중앙수비. 어.
그리고 나카무라 슌스케라는 이제 일본의 그 에이스라고, 예, 알죠?
그렇지. 굉장히 유명한.
예, 프리킥의 달인. 다 같이 담배꽁초 주스러 가요. 쓰레기 봉투에. 담배꽁초라기보다는 그냥 쓰레기, 떨어져 있는 쓰레기를 주는 거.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역도 지나가면 사람들이 막 인사하면 인사도 해주고, 그런 거 자체가 거의 한 달에 적어도 두세 번씩은 한 것 같아. 우리도 이젠 이 지역사회에 축구 말고도 이렇게 우리도 이젠 하고 있다, 이런 이미지를 심어주는 거지.
음. 그래서
그러면은 되게 유명한 선수들도 많이 올 텐데 달려보거나 멀리서 사진 찍거나 하시는 게.
일본 분들은, 팬들은 이렇게 먼저 안 다가와. 그 성향이 우리나라처럼 와서 어, 사진 좀, 사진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이런 분들이 약간 되게 적어요. <laughs> 내가 그 리액션 보여주면 아주머니들이나 이렇게 지나가면 아! 이러고 말하죠. 알죠? 어떤 건지 느낌. 어, がんばってください 막 がんばってください 이러고 그냥 지나가셔. 멀리서 약간 많이 보시지, 쳐다보시지.
그냥 너한테 다가오는 팬이 없었던 건 아니야?
아, 나 인기 많았죠. 그때 한류 있잖아, 한류. 한국 선수가 저랑 동호라고 있어요.
한류, 한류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배용준 뭐 이런 분들이 떠오르는데 갑자기 느닷없이 한류에 본인을 거기다 낑겨 넣는 거는 조금
정동호라고. 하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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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팀에 나랑 이제 정동호라는 선수라고 지금은 수원에프씨에서 뛰고 있거든요. 아직 현역 선수인데 동호랑 이렇게 있으면 동호 選手 막 근환 選手 하면서 엄청 인사했어요. 한...
동호를 보러 갔는데 옆에 근환이가 있어가지고 묶어서 인사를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일 수 있는데 동호는 무슨 죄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동호보다 내가 잘생겼어. 동호보다 내가 잘생겼다니까. 그런 울산현대 보니까 오일뱅크 거기 주유소에서 알바도 하면서 뭔가 이벤트도 만들고 하더라고, 소소하게.
어.
그런 것들이 일본은 옛날부터 준비돼 있었다. 몇십 년 전부터. 일본 보면 느낀 게 이 대표팀의 시스템과 전술이 있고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잖아요. 뭐 아마추어 팀이나 유스 팀도 있고 뭐 여러 팀들이 그런 거를 같이 목표로 삼고 연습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장난 아니야.
야구 같은 경우에도 되게 분석 잘하고 이제 그러잖아. 백년대계를 준비를 하면서 본인들을 면밀하게 파악을 한 거야. 어쨌든 체격 조건이 아무리 웨이트를 한다고 해도 유럽 선수를 능가할 수는 없잖아. 일본은 그런 웨이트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아예 그냥 경쟁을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일본이 생각한 거는 그 패스플레이야. 포지션별로 연령대별로 선호하는 스타일들을 다 그 매뉴얼화해서 축구협회에서 그 나이 때는 어떻게 지도를 해야 되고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이 다 내려온다고 하더라고.
대표팀이 피라미드 맨 꼭대기에 있는 거고 쫙 내려왔을 때 가지치기로 몇, 뭐 몇천 개, 몇만 개가 있잖아요. 같이 가는 거지. 이 꼭대기에 있는 대표팀의 그 방향성을 보고.
그렇지.
그렇지만 그 중간 그 사이사이마다 지도자의 철학이나 가리키는 방법이 이런 건 당연히 다를 거야. 어떻게 다 똑같이 가리키겠어. 몇십만 명이. 방법은 다르더라도 다 같이 이걸 보고 가는 거지. 하나를 보고. 이제 삼십 년 됐는데 이 정도면 이거를 계속 끌고 나갔을 때 나는 오십 년이 됐을 때 참 궁금하긴 해. 일본이지만. 스페인이 왜 유명해? 티키타카로 유명하잖아요. 뭐 옛날에 이니에스타, 사비도 있고 미드필더진이 스페인이 엄청 강했잖아요. 근데 걔네가 제일 장점이 티키타카란 말이에요. 패스 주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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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끝내주는데 스페인하고 붙어도 일본도 패스 축구를 하려고 하더라고. 자기네만의. 하고 나는 그거 보고 옛날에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야, 저렇게 하다가 맨날 뺏겨서 골 먹거나 스페인하고 붙었으면 스페인이 이렇게 패스가 강한 나라인데 저걸 똑같이 맞받아치고 있네라고 옛날에 이런 말을 진짜 많이 했었어. 알죠?
일본이 너무 볼을 돌리니까 약간 이런 얘기도 있었어. 약간 하다 끝난다. 아, 진짜 그런 얘기가 있었어.
<laughs> 진짜. 하이브로스 오태한 씨는 빠졌습니다. 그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제 저희 하이브로스 채널의 의견이 아니에요.
결정 짓지 않고 그냥 돌리다 그냥 끝낸다. 약간 그런 거.
그런 말도 있었고 옛날에는 이 <laughs> J리그에서도 이런 게 있어요. 골키퍼가 나와서 같이 빌드업을 해요. 그러니까 골키퍼까지 쓰는 거야, 한 명을 더. 근데 우리나라는 어, 옛날에 어땠냐? 골키퍼는 그냥 막는 사람일 뿐이지 이 사람이 필드로 나와서 같이 이 빌더로 하면서 결국에는 필드로 나오면 상대편 골키퍼는 골대를 지키고 있잖아요. 수비니까. 십일 대 십이 되는 거지.
공 뺏고 뻥 까면 끝난 거야.
근데 안 뺏기지, 우선은. 안 뺏기려고 그런 거를 많이 연습을 하겠지.
아니. 아, 근데 그 얼마 전에 그 재휘랑 얘기를 하다가 결승에선가 아무튼 토너먼트 굉장히 높이 올라갔는데 졌더라고. 그랬더니 이제 골키퍼가 이제 빌드업을 하다가 이제 뺏겨서 이제 골을 먹었는데 사실 그게 무서우면은 그 빌드업을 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음.
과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서 크게 생각을 하진 않는다라고 하더라고.
지도자가 그렇게 됐을 때 다그치냐 아니면 경험과 그 교훈으로 삼게 해주냐.
어. 사실
근데 제이 형은 경험과 교훈으로 삼게 해준 거고 그 골키퍼는 큰 경험을 했을 거야.
우리
자기가 많이 느꼈을 거야.
우리 선수생활 하다가 만약에 그렇게 <laughs> 밑에 돌리다 뺏겨봐.
그럼 오지게 맞았죠. 전반전 끝나고.
개패지 마 진짜로.
<laughs>
유행이라고 해야 되나? 저희 같은 경우도 세트피스 했다가 전술의 방식이 자꾸 바뀌는데 과연 어쨌든 백 년은 되게 긴 시간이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뭐 물론 패스플레이가 트렌드인 시대도 오고 아닌 시대도 오겠지만 그냥 축구라는 종목을 일본 사람들이 가장 잘 뭔가 해낼 수 있는 그 방법으로 그냥 꿋꿋이 가는 느낌이 들어.
만약에 옷을 입는다 치면 이번에는 뭐 청바지가 유행일 수도 있는 거고 뭐 다른 게 유행일 수도 있는 거고, 하지만 자기 자신 몸에 맞는 옷을 골라서 그거를 그냥 꾸준히 밀고 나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처해진 입장과 우리가 처해진 이 환경 속에서 우리가 최고로 잘할 수 있는 걸 그냥 끝까지 밀고 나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간단하게 보면. 그래서 지금까지 패스 축구나 전술적인 면이나 이런 거를 해왔던 거고, 이제 더 무서워질 거는 이런 게 자리 잡히고 있으면 외적으로 이제 피지컬이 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을 또 이제 더 강화를 시킬 거란 말이야. 계속 가면서.
최근에 또 일본이 이제 독일을 사 대 일로 독일 홈에서 이제 이긴 걸 보고
맞아 맞아. 그 다음 경기에서 그 독일하고 이긴 그 멤버를 열 명을 바꿨대요. 사 대 이인가?
어 맞아, 어, 내 골 또 넣었어, 내 골 또 넣었어.
네, 내 골 또 났죠. 이제는 옛날에는 형이 말했던 하던 시대는 끝났다. 이제 골 결정력까지 있다. 그거 그만하고요. 여기서 예, 그만해요. 옛날에 그런 게 많았어. 빌드업 하, 막 하고 와. 빌드업 엄청 잘해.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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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빌드업 상대편 박스까지 와. 다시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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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시 자기, 자기네 박스로 다시 돌아가. 옛날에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했거든. 일본 축구는 이렇다. 패스만 하다가 끝난다. 근데 이젠 그게 아닌 거지. 독일을 상대로, 터키 상대로 지금 A매치에서 열 몇 골을 넣는 거면 이 결정력까지 이젠 갖춘 거예요. 자국 리그가 강해지는 것도 있지만 일본 선수들이 유럽으로 엄청 많이 진출하잖아요. 형, 저번에 기사 본데 몇 개, 몇 명이 진출했죠? 그 한
백이십, 백삼십 명인가 한국의 다섯 배 정도 된대. 이번에 독일을 사 대 일로 이겼지만 그 경기를 뛴 선수 중에 대부분 독일에서 뛰고 있는 선수 많을 거야. 그래서 독일의 환경 자체가 그렇게 낯선 환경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쫄지도 않고.
왜냐면 독일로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가 있고 실제로 일본은 독일에 이제 거점을 하나 만들어서 독일로 진출하는 선수들을 케어하는 또 장소가 하나 있다라고 하더라고.
어,
그런, 그런 거점을 하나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다. 근한이가 일본 J리그에 뛴 지 굉장히 오래됐는데 아직까지 근한이를 찾아오는 일본 팬분들이 계시더라고.
스타들만의 느낄 수 있는 기분이랄까?
시합 전후로 뭐 하세요?
<laughs> 똑같죠. 그냥 뭐 <laughs> 내가 팬티만 입고 그 무대에 올라가지고, 근데 무대 앞에 만 이천 명이 있었어요.
빠친코?
닛산 자동차를 으로 할인받을 수 있었습니다. 용병으로 가면 극과 극이에요. 그 당시에 제가 갔을 때는 집도 받고 차도 받고. 없어, 네가 도울 수 있는 부분 들어가. 야다.
아니 근데
야다가 뭔 줄 알아요?
가수 이름.
얘기했다 그냥.
아이씨.
<laughs>